육, 팔.
칠, 구. 형 십까지 돼.
아, 형, 거기까지 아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우치티의 티노.
호이.
네, 저희가 오늘 삼 인 맛 좀 보기로 돌아왔는데 오늘 맛볼 게임은 작지만 강한 친구 파티사우루스 <laughs> 있습니다.
비킵니다. 테니스? 오케이.
이십 년대에 트렌디한 파티를 공룡들이 한다고 합니다.
음, 장수했네.
실은 <laughs> 공룡들의 카드를 보면 이렇게 예쁘게 그려져 있는데 이 친구들을 경매로 데려와서 새 콜렉션으로 점수를 먹는 게임입니다.
장수했어. 어.
오.
카드를 보시면 이 별이 점수고요. 그리고 옆에 있는 다이아몬드는 이 덱에 얘가 두 장 있다 라는 거예요.
아, 카운팅 얘기 해줬네.
가져오면은 그러면 얘는 깡 사 점, 근데 얘는 이 점. 좀 그렇잖아요. 얘는 왜 점수가 높아? 그 이유가 뭐냐면 셋을 만들 경우 또 추가 점수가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똑같은 거 사가 두 장이면은 같은 카드는 삼 점, 세 장 같으면 육 점을 먹습니다.
아,
그리고 또 한 번 더 스트레이트라고 해서 쭉쭉쭉쭉 이어지는 거 있잖아요. 그렇게 이어지는 숫자에 따라서 연속된 숫자 카드 장수만큼 또 추가 점수를 먹어요. 그래서 이제 외곽에 있는 이런 카드들이 깡 점수가 높은 거죠. 그럼 이 공룡들을 어떻게 우리가 데려오느냐?
오.
파티하면 빠질 수 없는 거 뭡니까?
음식이죠?
이쪽에 있습니다.
음,
오.
음료수랑 뭐 햄버거로 카드를 내야 되는데 제한 카드를 보시면 이렇게 또 숫자들이 있어요. 그래서 돌아가면서 경매, 비딩을 해서 높은 사람이 그 수만큼 내고 가져오는 겁니다.
오케이.
음.
그리고 음식 말고 하나 또 보이는 게 있지.
다이아몬드.
보석.
보석.
보석은 조커인데요. 보석으로도 낼 수는 있지만 보석으로 낼 경우는 무조건 보석만 내야 돼요. 그러니까 이렇게 섞어서 못 냅니다.
아,
자, 그러면은 게임을 한번 진행해 볼게요. 게임 언제까지 진행되냐면 이 덱이 다 떨어질 때까지예요. 삼 인 기준으로는 세 장을 빼고 그러니까 어떤 카드가 빠졌는지 모르는 거죠.
그쵸.
그리고 이 덱이 다 떨어질 때까지인데 저희가 이제 맛 좀 보게니까 조금 단축하기 위해서 한 다섯 장 정도를 더 빼볼까요? 요 정도?
오?
오케이.
여기서 제한 카드를 다섯 장을 먹고 시작하는데요. 그럼 운 안 좋게 누구는 일일일 나올 수도 있잖아.
일 나오고.
그럴 수도 있잖아. 그래서 다섯 장의 제한 카드를 보고 이때 합이 십 미만이야. 사람은 다섯 개를 버리고 다시 먹을 수 있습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음.
어, 그죠? 십 미만.
십 미만이면?
십 미만이면.
오케이, 오케이.
오, 한 장 더.
어, 잠깐만, 잠깐만.
<laughs> 봤어. 그걸 봤어. 다섯 장 받고 어, 나 이상이네.
어, 저도.
기본적으로는 이상해.
나 안 돼.
그럼 검증할 거야.
어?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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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칠.
진짜 안 되고.
야, 기가 막히게
어머.
<laughs> 진짜.
좋네.
제한 카드를 인원수 마이너스 일만큼 펼칩니다.
두 개.
그리고 이번에 경매할 공룡 카드를 딱 펼쳐요. 짠. 그러면 이 친구를 데려오려면은 햄버거랑 아이스크림 이거를 합쳐서 내도 되거든요.
네. 아.
숫자를 말하는데 가위바위보 손 들면
가위바위보! 가위.
와, 저는 일단 이.
코이부터. 그러면 백형은 무조건 이보단 높게 말하고 딱 그러면 오!
아, 뭐, 삼. 오.
오?
<laughs> 왜 이렇게 오 했는데 오하고 놀라. 육으로 먹으라 이거지. 근데 육으로 못 먹을 것 같다 그러면은 요걸 찜하면 됩니다.
아,
그러니까 이게 인원수 마이너스 일인 만큼 이긴 사람은 이걸 먹고 진 사람들은 제한 카드를 먹어서 핸드가 늘어나는 거죠.
음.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그럼 얘는 뭐 핸드 제한이 없겠네요.
핸드 제한 없어요.
어, 내 거.
오케이, 백형은 음, 이렇게 모두 다 패스하고 제가 돌아왔잖아요.
이거? 난 뭐, 이거.
그러면 제가 말했던 다섯 개 내고 저는 이 친구를 데려오고 데려온 건 앞으로 이렇게 정리할 거거든요. 그리고
아, 오케이.
음.
하나씩 가져가시면 됩니다. 내 거라고 하면 가져가세요.
이렇게.
그리고 또 두 장. 이런 식으로 진행되는 거예요. 굉장히 심플하죠?
어, 심플하네요.
자, 이렇게 되고 그리고 다음 선은 누구냐면은 먹은 다음 사람.
오.
그러니까 백형 먼저 하시면 됩니다.
아,
점수는 낮아. 하지만 육이 센터잖아. 이게 스트레이트로 이기기에는 좋은 수인 거지.
그쵸. 삼.
삼 같은 소리 하네 진짜.
뭘로 하려고?
에휴, 패스.
아, 좀 크네. 그러고 보니까.
음. 그리고 섞어서 내도 돼요.
응.
단 거슬러 주진 않아요. 그러니까 내가 칠을 불렀는데 낸 카드가 팔이다.
아, 거슬러. 아유, 거스름 돈이 안 돼.
이를 못 하는 거.
음, 내 거.
아, 형 삼으로 먹었어 이걸?
어? 자, 하나.
삼으로 먹었어.
육 내 거.
내 거.
어?
오 나왔다.
오.
야 이거.
오!
오, 내 거. <laughs> 코이. 이러면 백형이 굉장히 싸게도 먹을 수 있는 거지. 코이도 이걸 먹으면. 그래.
응. 이.
이, 삼. 다 가보자, 한번. 나 총알 든든해.
오.
오, 먹어야지 뭐.
그 정도는 아니지.
<laughs> 먹어 빨리.
나 육.
오? 아, 오, 육 이어지니까 지금 그걸 또 스트레이트를
아, 그렇구나.
더 올려도 돼, 누나.
아니, 음.
먹고, 오케이. 육으로, 육으로.
에헤이. 아이.
육으로, 오케이.
육으로 먹을게요.
먹고, 다음 거 깎게요.
어.
빠밤. 오!
야, 이거 뭐야?
오, 미쳤다.
누구야? 누구야?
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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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점수 듣고, 잠깐만, 잠깐만.
우와, 우와.
저거, 잠깐만.
나.
내 거, 내 거.
아, 잠깐만, 오.
<laughs> 와.
오, 확실해?
형 두 장 먹어가지고 지금 좀 피해가 있지. 삼 먹어.
아, 그래서 먹을게.
아, 오로. 코이 오. 아, 좋았다. 또 맛있어, 또 맛있어.
오! 나쁘지, 나쁘지 않아.
어, 형은 세트 가면 삼 점짜리입니다.
그쵸?
그리고 또 여기서 한 가지 재밌는 게 세트로 갔잖아. 끝났을 때 얘를 똑같은 카드를 점수를 안 먹고 버리고 그때 얘를 뒤집으면 조커로 변하거든요.
네.
음.
그러니까 똑같은 카드가 하나 있으면 그것도 괜찮아요.
아, 오케이. 저는 일.
나 삼, 사 갈 거면 사 먹겠다.
그러긴 해.
<laughs> 사 갈 거면 사 먹지.
사.
사야?
응.
나 오!
패스. <laughs> 자, 가져갈게요.
<laughs> 오, 내거 먹을게. 자, 가자. 오! 오!
야, 이거!
오?
코이부터.
몇 짜리야?
오, 야, 돈.
코이 뭐? 아! 보석이지!
형, 가볼까?
뭔데?
일부터 가보자. 일부터 가보자.
<laughs> 내가 이 갈게요.
삼 갈게.
나 오 갈게, 그러면.
육 갈게.
꽤 많으신가 보다.
아, 사, 오, 육이잖아. 오케이. 아, 나 이거 먹어야지. 이거 어쩔 수 없지. 육.
형, 좀만 더 가지 그랬어. 자, 육.
백희형 사, 오, 육 지금
세 장 삼 점.
삼 점.
삼 점, 이제 삼 점. 에이, 이제 삼 점이야.
아, 이제 시작이.
나부터 해줘봐!
필요해, 형도 근데.
어, 그래? 일.
형 필요. 일.
일.
<laughs> 어.
아!
아!
내가 들어갈 수밖에 없잖아.
그래, 삼 보고.
되잖아요.
아, 이.
일, 이, 아, 이로 줘야 되나? 삼! 그래.
삼.
어.
에휴, 정말로.
<laughs> 삼으로 먹었다.
가져갈게.
자, 다음 거. 오, 이다! 이다! 지금 괜찮아.
나 저거 가야 돼. 저거 가야 된다.
아, 여기도 좀 맛없게 나왔어, 그리고.
사.
사야? 사 확실해? 오.
아, 오야?
별이 사 점짜리 저거.
나 칠! 팔까지 오던지.
칠? 어, 나 칠은 아니야.
나도 아니야.
<laughs>
자, 보석으로 칠!
오, 오케이.
낼 수 있잖아.
이야.
왜냐면 이는 중요한 숫자였어, 나한테.
잠깐만. 사 무조건 뺏기면 안 돼.
코이부터, 어, 맛없네, 저거.
그러면 오.
오, 맛없네.
오, 그래야만 했어? 근데 말했는데 못 내면 어떻게 돼요?
안, 말도 안 되지. 그런 거짓말. 무조건 낼 수 있는 걸 내야지.
아,
그런 거 말하면 게임 탈락이야.
바로 패배?
바로 패배.
패스.
이야? 일이야? 아, 그럼 나도 먹고.
네, 오.
잘 먹었다, 오로.
나쁘지 않은데.
아, 보석. 팔?
오.
코이한테 딱 줘. 팔.
일단은 삼?
나 일단 오.
육.
필요해. 육?
육!
네 거.
아, 오 먹네, 이 나쁜 사람.
내 거.
오케이, 육 먹어라. 세 개 줬다, 코이.
잠깐만, 여기도 스트레이트네.
자, 오.
오!
오.
아, 오. 마지막 오입니다. 이게 오, 오, 오 마지막 오야.
나부터지?
네.
코이가 먹었으니까.
내 거.
아, 더럽네.
아,
더럽네.
뭐한테 더러워.
일! 일! 일!
이겨?
아, 나 필요 없는 것 같은데.
누나, 오육만, 오육만 있어도 괜찮아.
필요 없으면 삼이라도 먹어.
내 거.
아이! 아이! 그럴 거야?
아하하! 일로 먹었다! 일로 먹었다! 나이스!
아이고! 오.
오! 아, 세게 가네. 오야? 시작이 오야?
내 거.
하, 내 거.
오.
잠깐만, 지금 견제할 사람 많은데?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오! 이제 다섯 장 남았습니다, 우리.
네. 어?
십!
십! 누가 필요해? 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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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이.
호이! 아, 이거. 대형부터. 어떻게 먹냐, 이거.
아, 이거 어떻게 해?
아, 근데 오 점이야. 깡 오 점이라서.
오.
오 셌다. 사.
누나 뭐 할 거야?
팔.
팔!
아이, 징글징글하나, 진짜.
구까지 가요, 형?
구 가.
오! 구!
아!
어, 잘 끊었다.
아! 십, 십, 십.
십. 아, 패스.
이렇게 이렇게 하자고?
내 거, 내 거. 아, 근데 벌써 다섯 개 스트레이트야. 몇 점이야? 십 점이야?
야, 십 이렇게 쓴다. 자, 백점부터. 아, 미치겠네.
일,
삼.
사, 사, 육, 팔.
<laughs> 사이에서 먹. 오, 오, 칠, 오, 구. 형 십까지 돼.
아, 형, 거기까지 아니다.
지금 십까지 돼.
그거 맞아? 아, 잠깐만, 안 될 것 같은데? 십.
오케이, 패스.
오?
십은 돼.
아!
아, 내가 십은 준다.
재밌다.
인정.
아유, 진짜.
오, 진짜 십 나왔어. 나부터잖아. 우선 스타트는 가볍게. 오, 뭐?
구.
패스.
구?
형, 이거는 갈만해. 오 점짜리야.
뭐야, 구 줘야지. 뭐 어떻게 하냐.
오케이.
아, 이제 오!
아, 잠깐만, 이거, 이?
아, 이거 안 나오는 거야. 우리가 지금 여기다 조커 뺀 거 아니야? 형부터야. 게임 끝났을 때 그리고 자원카드 두 장당 일 점도 줘요.
아.
그것도 생각해. 예.
근데 이것도 사 점이잖아.
어, 사 점이지. 그렇지. 그것 자체.
일,
삼. 아, 먹었어.
사.
오. <laughs>
이러지 말자. 육, 팔.
칠. 구.
우와.
이걸로?
십에 그럼 형.
이걸로 거기까지 가? 알았어, 십일로 갈만하지 뭐.
어, 그래? 십일 그래?
패스.
오.
야, 이걸 이렇게 오, 삼, 십, 일.
십일?
아, 이걸 라스트다.
야, 마지막이네. 못 먹어도 거다 이거는.
빰!
칠, 칠.
오.
싫어!
우와.
여기였구나!
누가 누가 누가.
코이.
그럼 패스하는 거지 뭐.
그걸 패스 없는.
네.
일, 오, 팔,
사, 칠, 팔, 먹어! 팔 어쩔 수 없어. 아, 내가 거짓말해서 두 개 외쳐보려고 했는데.
팔 가져갑니다.
야, 원래는 여러분, 이렇게 다섯 장을 줘야 돼. 근데 다섯 장 여기서 우리가 빠졌는데,
음, 뭐 어쩔 수 없지 뭐.
어, 아.
조커가 얘는 보석으로 많은 경매가 있어요.
뭐 맛 좀 보게니까.
자, 여기서 이제 똑같은 카드 하나 버리면 이걸 조커로 쓸 수 있습니다. 저는 오 하나 버릴게요. 오 버리고 얘 조커로 사를 맞출게요.
이, 삼, 사, 오, 육.
형은 코인은 십 버리 안, 안 하는 게 낫겠네.
아, 난 뭐 그냥 그대로 가야지. 아, 근데 깡 점수가 크다.
네, 전
자, 이러면 바로 점수 계산 가겠습니다. 코이가 그럼 뭐야 이거. 우선 오스트 십 점, 두 장 똑같은 거 삼 점이니까 십삼 점, 십사, 십오, 십육, 십구, 이십삼, 삼십삼 점.
아, 중복형인가?
와.
삼십사, 삼십오,
삼십오, 삼십육, 삼십육. 형은 오스트 십 점,
오스트. <laughs> 비료하다, 비료해. 몇이야?
십오, 십구 점, 이십, 이십일, 이십이, 이십이 점.
이십, 이십일, 이십이, 이십이 점. 아, 이런 느낌이네.
끝! 나도 십, 십팔, 십팔에 똑같은 삼이니까 이십일, 그 다음에 이십사, 이십오, 이십육, 이십칠, 이십팔 점.
뿌뿌뿌뿌.
이게 굉장히 크네.
십짜리가 좋았네.
십 진짜 오, 이, 아, 요런 제대로 하면은 사이사이에 스트레이트가 더 길어져가지고 이게 한 장만 늘어나도 점수가 지금 십 점에서 십오 점, 이십일 점, 그러니까 이게 배수로 올라가거든요.
어? 잘했다. 인정. 그쵸. 확 커져. 음.
그래서 요거 어, 카드게임 좋아하시는 분들 이거 좋을 것 같은데 최소한 삼 인부터 오 인까지 즐길 수 있는 게임이니까요.
아, 이런 느낌. 네.
요 파티사우루스 이십 자세한 가격과 게임의 구성물 상세 정보는 여기 상세 페이지를 한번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저희는 또 다음에 재미난 게임 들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때까지 모두 재미난 모두 즐기세요. 안녕히 계세요.
으, 나!
마!
아니요.
뿅!